안녕하십니까? 저는 미국 스탠퍼드 대학교에서 인공지능을 연구하고 있는 리처드 앤더슨 교수입니다. 아마 이 말을 들으시면 선뜻 믿기 힘드실지도 모릅니다. 삼성이 반도체로 세계를 바꿨다면 이제 한국은 인공지능으로 또 다른 신화를 쓸 것이다. 스탠퍼드의 연구실은 언제나 전 세계에서 몰려든 천재들로 가득했습니다. 인도, 중국, 유럽의 학생들은 밤을 새우며 새로운 논문을 쓰고 수십억 달러의 투자를 받는 프로젝트에 참여했습니다. 그런 치열한 환경에서 저는 한 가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진정한 혁신은 자본이 아니라 끈기와 관점의 차이에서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그 중에서도 유독 제 기억에 남는 한 한국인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만났던 그 사람, 세계가 주목하게 된 한국형 에이아이 신화의 주인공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겠습니다. 서울 대덕 연구단지 끝자락, 유난히 허름한 건물 삼 층. 제가 한국을 방문했을 때 직접 보았던 장소입니다. 밤이 깊어도 불이 꺼지지 않는 방이 있었고 그곳에는 늘 한 남자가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김도연 박사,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에트리에서 오랫동안 연구를 이어온 선임연구원이었습니다. 에트리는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한국정보통신기술을 이끌어온 국가연구기관으로 씨디엠에이 이동통신과 한글 워드프로세서 개발에도 깊이 관여해왔습니다. 그러나 제가 본 그의 에이아이 연구실은 그 명성에 비해 초라했습니다. 국가의 지원이 반도체나 파이브지만큼 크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미국 유학을 마치고 다시 고국으로 돌아온 인재 중 한 명이었죠. 하지만 제가 본 환경은 기대와는 사뭇 달랐습니다. 책상 위에는 낡은 서버와 중고로 들여온 모니터, 구형 프린터가 놓여 있었습니다. 연구비는 늘 빠듯했고 동료들은 에이아이는 이미 구글, 오픈에이아이, 중국 바이두가 다 해먹는 시장 아니냐고 말하며 회의적인 시선을 보냈습니다. 실제로 그 시기 구글은 지피티 계열 언어 모델에, 중국은 대규모 자국어 모델에 수십조 원을 쏟아붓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지원 규모는 그에 비하면 한참 부족했습니다. 그럼에도 김 박사는 밤을 새우며 논문을 읽고 데이터를 출력해가며 묵묵히 실험을 이어갔습니다. 그가 집중하던 분야는 특화 인공지능이었습니다. 거창하게 세상을 다 아는 에이아이가 아니라 딱 한 가지 영역에서만큼은 세계 최고가 되는 모델. 예를 들어 의료 현장에서 암세포를 조기 발견하거나 제조업 불량률을 줄여주는 실용적 에이아이였습니다. 당시 글로벌 에이아이 연구는 범용 인공지능 에이지아이라는 이상적인 목표에 몰두하고 있었지만 정작 산업 현장에서 당장 쓸 수 있는 솔루션은 부족했습니다. 김 박사는 바로 그 틈새를 보았습니다. 거대 자본이 아니면 못하는 일이라며 모두 고개를 저었지만 그는 오히려 현실적인 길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이미 그런 경험을 가진 나라였기 때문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일본과 미국이 반도체 시장을 장악하고 있을 때 뒤늦게 뛰어든 삼성은 쫓아가기도 힘들다는 조롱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불과 십여 년 만에 세계 일 위에 올랐습니다. 그 과정에서 한국은 장비와 소재까지 독자적으로 개발해냈고 지금은 메모리 반도체 점유율 세계 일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김 박사는 이 역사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김 박사는 바로 그 역사를 떠올리며 자신도 언젠가 에이아이에서 두 번째 신화를 쓰리라 다짐했습니다. 사실 그의 열정 뒤에는 개인적인 배경도 있었습니다. 유학 시절 미국 연구실에서 그는 종종 무시를 당했습니다. 동양인 게다가 작은 나라 출신이 무슨 세계적 연구를 해낼 수 있겠냐는 뉘앙스의 말들이 오갔습니다. 그 무시는 때로는 대놓고 표현되기도 했습니다. 컨퍼런스 자리에서 그의 발표가 끝나자 한 연구자가 웃으며 던진 말은 한국은 반도체는 잘하지만 에이아이는 우리 영역이죠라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경험을 오히려 에너지로 삼았습니다. 한국은 늦게 출발했지만 늘 가장 빠르게 달려온 나라다. 그는 이 믿음을 가슴 깊이 새기며 좁은 연구실 불빛을 꺼뜨리지 않았습니다. 김도연 박사가 연구를 시작했을 무렵 세계 에이아이 시장은 이미 거대한 두 나라가 나눠 가진 듯 보였습니다. 제가 스탠퍼드에서 연구를 하던 그 시기, 미국은 구글과 오픈 에이아이가, 중국은 알리바바와 바이두가 앞다투어 수십조 원을 쏟아붓고 있었습니다. 반면 한국은 겨우 몇백억 원 단위의 연구비를 지원하는 수준이었습니다. 언론에서는 한국이 지금 뛰어든들 의미가 있겠냐라며 연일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저 역시 국제학회에서 김 박사의 발표를 직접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 한 해외 연구자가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시아의 작은 나라에서 무슨 에이아이 혁신이 나오겠습니까? 그 말은 칼날처럼 그의 마음을 스쳤을 겁니다. 하지만 김 박사는 차분히 반박했습니다. 삼성도 반도체 시작할 땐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 대답은 단순한 반격이 아니라 한국이 걸어온 길을 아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말이었습니다. 그 순간 청중석에 있던 저조차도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김 박사가 선택한 길은 산업 현장 특화 에이아이였습니다. 거대한 언어 모델이나 영화에 나오는 인공지능이 아니라 현장에서 실제로 쓰일 수 있는 공장 노동자와 엔지니어가 바로 체감할 수 있는 에이아이였죠. 제가 들은 사례만 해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조선소에서 용접 불꽃이 튀는 모습을 카메라로 인식해 불량 용접을 실시간으로 잡아내는 기술, 자동차 조립 라인에서 볼트가 잘못 끼워진 걸 일 초 만에 감지하는 비전 에이아이, 반도체 클린룸에서 영 점 영영일 밀리미터의 오차를 찾아내는 검사 알고리즘 말입니다. 이건 단순히 연구실 속 아이디어가 아니라 한국 경제와 직결되는 기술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위의 반응은 싸늘했습니다. 미국은 이미 에이아이를 사람처럼 대화시키는데 한국은 겨우 불량 찾는 에이아이냐? 이게 무슨 세계적인 성과가 되겠냐? 저는 그 당시 김 박사와 함께했던 연구자들이 그런 회의적인 말들을 자주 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기술자조차 고개를 저었고 일부는 프로젝트에서 손을 뗐습니다. 하지만 김 박사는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천구백팔십 년대 삼성 반도체 공장에서 야간 작업을 지켜보던 아버지의 이야기를 떠올렸다고 합니다. 그때도 모두가 일본 따라잡기 힘들다 했지만 결국 한국은 세계 정상에 섰습니다. 저는 나중에 김 박사 본인에게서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우린 늦게 시작했지만 늘 끝까지 버텼습니다. 그리고 결국 가장 앞에 섰습니다.
김도연 박사가 좁은 연구실에서 홀로 버티던 어느 날 뜻밖의 연락을 받았다고 합니다. 서울의 한 스타트업 대표가 그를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박사님, 저희 회사에 와주실 수 없습니까? 우리는 공장 불량률 잡는 에이아이를 만들고 싶습니다. 그 대표는 겨우 서른이 갓 넘은 청년이었고 회사라 해도 직원 다섯 명이 전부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나중에 들은 이야기로는 그 청년의 눈빛만큼은 김 박사와 닮아 있었다고 합니다. 한국이 뒤처졌다 해도 우리가 먼저 산업 현장에 적용하면 세계에서 가장 실용적인 에이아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말은 김 박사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연구실 안에서는 늘 안 된다는 말뿐이었는데 이 젊은이는 오히려 된다고 외쳤던 겁니다. 김 박사는 망설임 끝에 주말마다 스타트업 사무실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또 다른 인연이 이어졌습니다. 삼성 반도체에서 이십 년을 근무하다 퇴직한 한 베테랑 엔지니어가 합류한 것입니다. 그는 현장에서만 배울 수 있는 노하우를 가져왔습니다. 에이아이도 결국 반도체 위에서 돌아갑니다. 현장을 모르면 절대 성공할 수 없어요. 저는 이 세 사람이 처음 만났을 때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치 오래전부터 예정된 필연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김 박사의 연구, 청년 창업가의 실행력, 베테랑 엔지니어의 경험이 서로 맞물리며 하나의 팀이 탄생했던 것입니다. 주말이면 사무실 책상 위엔 컵라면과 커피가 쌓였다고 합니다. 연구비는 부족했지만 의지만큼은 누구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 밤새 컴퓨터 앞에 앉아 카메라 데이터를 돌리고 코드가 멈추면 손으로 디버깅을 해내며 새벽을 맞이했습니다. 어느 날 청년 대표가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불량률을 잡는 기술이 아닙니다. 한국 제조업을 다시 세계 일 등으로 세우는 도구가 될 겁니다. 그 말을 들은 순간 김 박사의 눈시울이 붉어졌다고 합니다. 그는 속으로 다짐했을 겁니다. 그래, 이 젊은이들과 함께라면 또 한 번의 기적을 만들 수 있겠다. 좁은 사무실, 낡은 장비, 컵라면으로 이어진 연대. 하지만 바로 그곳에서 한국형 에이아이 신화의 불씨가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팀이 모여 만든 첫 번째 시제품은 자동차 부품 공장에서 시험 무대에 올랐습니다. 저는 그 현장을 직접 보지는 못했지만 나중에 들은 이야기를 생생히 기억합니다. 카메라와 센서를 설치해 에이아이가 조립 불량을 잡아내는 방식이었습니다. 김 박사와 동료들은 모니터 앞에서 숨을 죽이고 결과를 지켜봤다고 합니다. 처음 몇 분 동안은 잘 작동했습니다. 에이아이가 볼트의 미세한 어긋남을 감지해 경고음을 울렸을 때 모두 환호성이 터졌습니다. 됐다. 드디어 됐다. 그러나 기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십 분도 지나지 않아 프로그램이 멈추더니 모니터가 까맣게 꺼져버린 것입니다. 지피유는 과열로 타들어갔고 데이터는 제대로 저장되지 않았습니다. 공장 측 관리자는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며 말했습니다. 아직 멀었네요. 이걸로는 현장에 도입하기 어렵습니다. 그날 저녁 팀은 침묵 속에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 젊은 스타트업 대표는 주저앉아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다고 합니다. 우린 역시 너무 무모했던 건 아닐까요? 구글이나 중국 기업은 이미 몇천 명이 달라붙는데 우리끼리 뭘 할 수 있겠습니까?
베테랑 엔지니어도 무거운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현장은 냉정합니다. 반도체 라인에서도 수십 번은 실패해야 겨우 한 번 성공합니다. 김 박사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눈앞에 아른거린 건 연구비 지원이 끊기면 팀이 흩어질 거라는 불안감이었습니다. 실제로 며칠 뒤 아르바이트처럼 참여하던 대학원생 두 명은 생활비 문제로 팀을 떠났습니다. 남은 사람은 단 세 명. 사무실 한쪽엔 쓰다 버린 회로 기판과 과열로 타버린 그래픽카드가 쌓여갔다고 합니다. 밤마다 커피를 마셔도 컴퓨터 화면 속 에러 메시지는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절망의 순간 김 박사의 눈빛은 오히려 더 단단해졌습니다. 그는 마음속으로 속삭였다고 합니다. 삼성도 반도체에서 수백 번은 실패했다고 들었다. 우리도 그 길을 가야 한다. 이 실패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첫 번째 실패 이후 그들의 사무실 공기는 얼어붙은 듯 무거웠습니다. 남은 세 명이 서로를 보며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는 이야기를 저는 나중에 들었습니다. 낡은 컴퓨터 본체는 여전히 팬 소리를 내며 돌아가고 있었지만 팀원들의 열정은 이미 꺼져가는 듯 했지요. 그때 뜻밖의 방문객이 찾아왔습니다. 삼성 반도체에서 이십오 년을 근무하다 퇴직한 박상호 엔지니어였습니다. 그는 후배 연구원을 통해 김 박사의 프로젝트 이야기를 듣고 직접 발걸음을 했다고 합니다. 들어보니 지피유 과열로 시스템이 자꾸 멈춘다면서요? 박 엔지니어는 낡은 서버를 한참 들여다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이아이는 결국 반도체 위에서 돌아갑니다. 하드웨어를 모르면 소프트웨어만으론 한계가 있어요. 그 말은 단순한 조언처럼 들리지만 김 박사에게는 번개처럼 다가왔습니다. 지금까지는 알고리즘과 데이터에만 몰두했지만 에이아이의 성능을 받쳐주는 건 결국 칩과 회로, 즉 반도체라는 사실을 그가 새삼 깨달은 것이죠. 박 엔지니어는 오래된 노트를 꺼내 반도체 공정 시절 적어둔 메모를 보여주었습니다. 전력 효율, 발열 제어, 냉각 구조에 관한 수십 가지 실험 기록이 빼곡했습니다. 에이아이 모델은 두뇌지만 반도체는 심장입니다. 두뇌가 아무리 똑똑해도 심장이 버텨주지 않으면 소용이 없어요. 그 순간 김 박사와 청년 대표는 서로를 바라봤다고 합니다. 실패가 단순히 능력 부족이 아니라 문제를 풀 새로운 관점을 찾지 못해서였다는 걸 깨달은 것입니다. 그날 이후 팀은 방향을 바꿨습니다. 알고리즘 성능 향상보다 먼저 하드웨어 최적화와 발열 제어에 집중했죠. 낡은 서버에 직접 구리 방열판을 달고 냉각팬을 다시 설계했습니다. 마치 천구백팔십 년대 반도체 공장에서 직접 드라이버를 잡던 기술자들처럼 에이아이 연구자들이 다시 현장형 기술자로 변해갔습니다. 며칠 뒤 재실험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불과 십 분 만에 꺼지던 장비가 한 시간 이상 안정적으로 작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에이아이의 정확도도 이전보다 두 배 가까이 향상되었습니다. 그때 김 박사가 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렸다는 이야기를 저는 들었습니다. 역시 답은 현장에 있다. 삼성이 반도체로 그랬듯 우리도 산업 에이아이에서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다. 절망의 어둠 속에서 피어난 작은 성공. 그것은 단순한 기술적 진전이 아니라 팀 전체의 의지를 되살리는 불씨가 되었습니다. 박상호 엔지니어의 합류 이후 팀은 완전히 다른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삼성 반도체 시절 전공정 라인에서 이십 년 넘게 몸담았던 베테랑이었습니다. 제가 들은 바로는 그가 가장 먼저 지적한 건 리소그래피 노광 공정이었습니다. 웨이퍼 위에 빛으로 미세 회로를 새기는 이 단계에서 불량 하나가 발생하면 전체 칩이 쓸모없어집니다. 여기서 에이아이가 필요합니다. 패턴을 새기기 전에 수십만 장의 이미지를 학습시켜 결함 가능성을 미리 예측하게 하면 수율이 크게 올라갈 겁니다. 김 박사는 그 설명에 귀가 번쩍 트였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반도체 업계에서는 수율 일 퍼센트만 올라가도 연간 수천억 원의 이익 차이가 발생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글로벌 반도체 시장 규모가 약 육백오십조 원인데 전공정 불량률을 줄이는 에이아이 솔루션만으로도 수십조 원대 가치가 창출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지요. 팀은 다시 실험에 돌입했습니다. 에이아이에게 수만 장의 웨이퍼 패턴 이미지를 학습시키고 미세 결함을 실시간으로 찾아내도록 했습니다. 처음엔 엉뚱한 곳을 불량이라 지목했지만 데이터를 거듭 학습시키자 정확도가 점차 올라갔습니다. 동시에 박 엔지니어는 후공정 패키징에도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패키징 단계의 미세균열은 육안으로 구별하기 어렵지만 에이아이가 엑스레이 이미지를 판독하면 불량품을 조기에 걸러낼 수 있었습니다. 그는 계산기를 두드리며 이렇게 말했답니다. 만약 한국이 이 기술을 확보하면 글로벌 소부장 시장에서 단숨에 십 퍼센트 이상 점유율을 늘릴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예측 시장 규모만 이백조 원이 넘습니다. 청년 스타트업 대표는 그 말을 듣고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는 게 단순히 연구가 아니라 나라의 미래 먹거리를 만드는 일이라는 거군요. 그 후 팀은 다시 한국식 속도전에 돌입했습니다. 밤샘 코딩, 주말 테스트, 공장 현장을 오가며 데이터를 쌓았고 지친 얼굴로 컵라면을 먹으면서도 눈빛에는 확신이 살아있었습니다. 김 박사는 속으로 이렇게 중얼거렸다고 합니다. 삼성이 반도체 신화를 썼듯 우린 산업 에이아이로 제이의 신화를 쓸 수 있다. 그리고 이번엔 소부장처럼 세계를 뒤흔들 시장을 선점할 수 있다. 몇 달의 밤샘 연구 끝에 드디어 결과물이 세상에 공개되는 날이 찾아왔습니다. 저 역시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김도현 박사팀은 국제 반도체 장비 학회 세미콘에서 산업 현장 특화 에이아이 연구를 발표할 기회를 얻었죠. 솔직히 초청장을 받았을 때만 해도 긴가민가 했습니다.
세계 최고 기업과 대학이 모이는 자리에서 작은 한국팀이 과연 존재감을 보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발표가 시작되자 청중은 처음엔 무심했습니다. 한국? 에이아이라기보단 반도체 제조국가 아닌가? 라는 시선이 여기저기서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스크린의 실험 결과가 차례로 나타나자 분위기는 달라졌습니다. 에이아이가 웨이퍼 노광 단계에서 영 점 영영일 밀리미터 결함을 구십오 퍼센트 정확도로 탐지한 그래프가 떴고, 후공정 패키징 불량률을 절반 이하로 줄였다는 수치도 함께 공개되자 청중의 눈빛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뒷줄에 앉아있던 미국 연구자가 놀란 듯 제 옆에서 속삭였습니다. 저건 구글도 못한 건데. 발표가 끝났을 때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몇몇 해외 전문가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치더니 그 박수는 점점 커져 결국 강연장은 기립박수로 가득 찼습니다. 저도 그 순간 두 손을 마주쳤습니다. 행사 뒤 미국 반도체 전문지 기자가 김 박사를 찾아와 물었습니다. 당신들 연구는 왜 그렇게 뛰어난 성과를 낼 수 있었습니까? 그는 잠시 생각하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우린 늦게 시작했지만 늘 가장 빠르게 달려온 나라입니다. 그 디엔에이가 우리 연구 속에도 흐르고 있다고 믿습니다. 다음 날 주요 외신 헤드라인에는 이렇게 실렸습니다. 늦게 시작했지만 가장 빠른 주자 한국의 에이아이 돌파구. 그 순간 작은 연구팀은 더 이상 무명그룹이 아니었습니다. 세계는 한국의 에이아이를 주목하기 시작했고 김 박사의 꿈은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세미콘 발표가 있은 지 불과 몇 달 뒤 한국 특화 에이아이팀은 국내외 언론의 집중 조명을 받았습니다. 저는 미국과 유럽 언론에서 쏟아져 나오는 기사들을 읽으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한국이 또 해냈다는 제목이 줄을 이었고 세계 반도체 기업들이 협력 요청을 보내오기 시작했습니다. 불가능하다던 프로젝트가 불과 몇 달 만에 글로벌 시장의 러브콜을 받는 단계로 올라선 것이었습니다. 특히 산업 현장 적용 효과는 압도적이었습니다. 한 조선소에서는 용접 불량률이 사십 퍼센트 감소하며 생산성이 급격히 높아졌고 국내 반도체 라인에서는 웨이퍼 수율이 단 이 퍼센트 개선되었을 뿐인데 연간 일조 원 이상의 손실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국제 컨설팅 업체는 보고서에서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한국형 특화 에이아이 솔루션은 향후 소부장 시장에서만 이백조 원 규모의 파급 효과를 낼 것이다. 이 소식이 전해졌을 때 김 박사와 팀원들은 잠시 말을 잃었다고 합니다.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좁은 연구실에서 컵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던 이들이 이제는 세계가 주목하는 기술의 주인공이 된 것이지요. 어느 날 기자가 김 박사에게 물었습니다. 이제 한국이 정말 세계 에이아이 강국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까? 그는 잠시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삼성이 반도체로 세상을 바꿨다면 이번엔 우리가 에이아이로 두 번째 신화를 쓸 차례입니다. 한국은 늦게 출발했지만 늘 가장 빠르게 달려왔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옆에 있던 청년 스타트업 대표와 베테랑 엔지니어의 눈가도 붉어졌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보며 확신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연구 성과가 아니라 한국인의 끈기와 도전 정신이 다시 한번 세상을 뒤흔든 이야기라는 사실을. 조그마한 연구실 불빛에서 시작된 꿈은 이제 거대한 글로벌 무대 위에서 빛나고 있었습니다. 세계는 다시 한번 기록했습니다. 한국의 두 번째 신화가 막을 올리고 있었습니다. 한국은 늘 늦게 출발했습니다. 하지만 그 늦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누구보다 빨리 달려왔습니다. 스탠퍼드에서 오랫동안 연구하며 수많은 나라의 연구자들을 지켜봤지만 김도연 박사팀처럼 끝까지 버텨내며 결국 세계를 놀라게 한 사례는 드물었습니다. 작은 연구실 불빛에서 시작된 도전은 결국 세계 무대에서 두 번째 신화라는 찬사를 이끌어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기술의 발전이 아니라 무시와 좌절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한국인의 힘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것은 곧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길을 향해 도전하는 모든 분들께 이 이야기를 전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본 이야기는 실제 사례를 토대로 한 사실 기반 각색 스토리임을 알려드립니다.